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오 위입니다. 아가플러스 러블리 반지 십이 종과 하트케이스 세트가 오천오백 원에 할인 중입니다. 다양한 색상으로 귀여움을 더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티니 반지 세트 서른여섯 개 만 삼천팔백육십 원에 할인 중입니다. 더욱 아름답게 나를 표현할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삼 위입니다. 붓다베스트 여성용 경면주사 반지 이 종 세트는 나쁜 기운을 막아주는 효과가 있어요. 가격도 합리적이니 꼭 확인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아이루리의 주렁 별 큐빅 반지로 우정을 더욱 빛내보세요. 사이즈 조절이 가능하고 가격도 합리적입니다. 일 위입니다. 여아를 위한 반짝이는 펄 반지 세트 백피 만 육천구백 원에 할인 판매 중입니다. 재미있고 특별한 아이템을 만나보세요.